오늘은 국산차보다 저렴한 수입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수입차 판매 실적 최악임에 따라서 브랜드별로 프로모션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습니다. 현 시점 수입차 프로모션 최대로 받는 방법은 뒤쪽에 설명드리고 수입차인데도 3천만원대에 구매 가능한 차종들 살펴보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금액은 매달 다르기 때문에 변동될 수 있습니다. 아우디 A3는 출고가 4,232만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아우디 자체 금융을 통해 이용할 경우 13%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3,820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금융 혜택을 이용할 경우에도 12% 할인을 받아 구입할 수 있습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7단 DSG를 조합하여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비면에서도 복합 13.3km, 도심주행 시 11.4km, 고속주행 시 15.5km의 경제성을 보여줍니다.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의 출고가는 4,560만원입니다. BMW 공식 financial을 통해 이용할 경우 15.4%의 할인을 받아 3,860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일시불도 14.5%의 할인을 받아 3,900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7단 DCT, 48V mild hybrid 시스템을 장착하여 우수한 동력과 연비를 제공합니다. 옵션은 풍부하며 combiner 타입 HUD, 무선 충전 패드, 고전동 트렁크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내부 공간은 MPV로서 용도를 충실히 수행하며 10.7인치 센터 모니터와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커다란 kidney 그릴과 후면부의 자형 테일 램프는 BMW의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운전 재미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넓은 실내 공간과 운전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푸조 408의 출고가는 4,290만원입니다. 할인 혜택을 이용하면 17.5%의 할인을 받아 3,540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푸조 408은 1.2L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를 장착하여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3천만원대 수입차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수입차들은 브랜드별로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딜러사마다의 할인 금액 차이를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을 확인하여 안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